자, 코스모화학이 지금 빠지고 있는데 여러분들 안 쫄아도 돼요. 어, 안 쫄아도 되고, 어차피 제가 말씀드렸죠. 엠에이씨디가 매도 구간에 분명히 들어와서 이제부터 어, 잠시 살짝 하락하면서 하다가 횡보로 바뀌면서 슈팅 나올 거라고, 지금 그런 단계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이제 사만 팔천 원 선까지 찍고 그대로 아마 올라갈 겁니다. 근데 문제는 보세요. 이 수급표를 보면은 외국인들이 왜 사고 있냐 이거예요. 지금 수급표를 봤을 때는 생각보다 지금 이거에 대한 빠지는 주가에 대비했을 때 매수 잔량과 매도 잔량이 그렇게 많이 차이가 나진 않습니다. 그러면은 빠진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 개미털기라고 할 수 있어요. 개미털기. 자, 여러분들 코스모화학은 시가총액이 생각보다 높지가 않습니다. 이조도 안 돼요. 그리고 얘들은 이제 코스피 이백에 이제 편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유동성 확보가 일단 되어 있죠. 근데 이게 지금 이제 이럴 가격일수록 지금 외국인들이 들어온다는 거는 일단 가격이 싸고 전망이 좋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코스모화학 밑에 뭐 있어요? 코스모 신소재가 있죠. 근데 코스모 신소재의 영업 활동을 보면은 어마어마합니다. 코스모화학은 코스모 신소재 덕분에 알아서 올라갈 거예요. 지금 코스모화학, 여러분들 이 코스모화학이란 게 여러분들 좀 뭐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얘들은 사업을 또 여러 개 하죠. 어, 이산화티타늄도 있고 이제 폐배터리도 있고. 근데 폐배터리의 부각은 이제 삼 년 뒤부터 발생을 하죠. 그래서 폐배터리에 대한 모멘텀은 아직은 멀었어요. 근데 다른 게 있죠. 다른 게. 코스모화학은 다른 것도 많아요. 특히 이산화티타늄이랑 이제 뭐 얘들이 또 하고 있는 거, 황산코발트죠. 이 황산코발트도 지금 세계적으로 코스모화학이 거의 뭐 손가락 안에 드는 녀석들이죠. 국내 최초로 코-, 황산코발트 추출 시설을 가진 게 코스모화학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주가의 등락을 보시면은 하루 평균이 보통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왔다 갔다 하는데, 이 정도 등락률이면은 단타 가능하죠, 여러분들. 자, 지금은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이런 급등 차트 나오기 전에는 이제 거의 다 단타로 진행을 하시면은 일주일에 이십 퍼센트 정도는 내외로 먹고 갈 수 있는 그런 차트라고 여러분께 항상 말씀드리고, 이렇게 횡보하는 차트의 장점이 우리에게 크나큰 손해를 안, 안 안겨줘요. 진짜 떨어지면 더 사고 하다가 알아서 분할 매수랑 이제 비중 조절만 잘하면은 이제 수익을 가져다 주는 녀석이죠. 그래서 좀 저는 지금이 어떻게 보면은 매수 적기가 정말 진짜 적기가 아닌가 생각을 해요. 어차피 코스모 신소재도 조금 빠지고 있긴 한데 지금 수급을 보면은 외국인들은 왜 사고 있냐 이거예요, 이 주식을. 근데 이게 보시면은 외국인이 아니에요, 실제로. 이제 세력들이라고 볼 수 있죠, 세력들. 세력들 돈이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뭐 십조 단위의 종목이면은 이제 세력이라기 표현하기보다는 진짜 큰 돈을 움직이는 이제 기관 외인 뭐 기금 뭐 이런 걸 수도 있는데, 지금 여기 지킨 외국인들은 다 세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떨어뜨리고 오늘 갭 하락 일으켜놨죠. 갭 하락 일으키고 있다가 그대로 진행하고 있고, 이러다가 어떻게 된다? 오늘 십 회 혹은 내일 장 시작하면은 바로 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이제 해야 될까요? 당연히 사야죠. 어, 사야 되고, 이 녀석은 어차피 지금 당장은 단타로밖에 할 수밖에 없어요. 한 번 더 이런 좀 호재를 일으켜서 슈팅 나기에는 지금 돈들이 어떻게 되고 있다? 다른 테마로 다 들어가고 있다. 지금 이제 네옴시티도 다시 뜨고 있고, 이제 반도체, 자동차, 또 이제 조선 쪽, 건설, 뭐 이쪽 다 돈이 들어가고 있죠. 매출액으로 보면은 이제 이번 연도 한 일조 원은 달성할 겁니다. 근데 얘들 시가총액이 이조도 안 돼요. 실제로 영업이익이 육백십오억 정도 이번 연도 달성할 예정인데, 육백십오억의 시가총액 이 정도면은 뭐 피이알 삼십 배도 안 되죠. 그러면은 코스모화학이 지금 자리에서 봤을 때 적정 가격이라고 좀 볼 수 있는데, 문제는 지금 이 섹터 자체로 보면은 정말로 낮은 가격이에요. 이런 동종 피어군과 같이 봤을 때 이 녀석이 정말로 이 시설과 또 자회사와 그다음에 또 다른 지분 등등 뭐 모든 걸 따졌을 때 펀더멘탈로 보면은 코스모화학은요 지금 이제 한 육, 칠만 원까지는 충분히 오를 수 있는 여력이 가장 강해요. 그러면은 우리는 어떻게 되냐? 아니 강하다며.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 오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당연히. 근데 그게 얼마 그렇게 오래 안 걸린다는 거예요. 한번 이제 어깨 이 봉우리 크게 그리고 이제 어깨 두 개 형성하고 내려올 차트면은 얘가 어떻게 보면 테마주로에 대한 성격만 있었으면은 얘가 이렇게 내려온 게 맞아요. 그런데 그게 아닙니다. 이렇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게 얘는 앞으로 신사업을 하고 있는 녀석이기 때문에, 특히 신소재 지분도 그렇고, 이거 보면은 왜 여기서 다들 떨어질 거라 생각하고 매수들을 안 하시죠? 분명히 여기 위에 물려 있으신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근데 지금 매물대를 보면요, 지금 밑에 상당히 많은 물량이 깔려 있어요. 아직 다 팔지 않았다는 얘기인데 지금 여기서 거의 다 거래가 되고 있다고 보면 돼요. 뭐 코스모 화학의 주주가 이 코스모 이 자체 그룹에서 삼십 퍼센트 들고 있고, 뭐 자사주는 얼마 안 돼요. 영 점 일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그럼 나머지 유통 물량이 이제 육십구 퍼센트 정도가 다 이제 여러분들 물량이라고 얘기를 드릴게요. 어, 외국인들 물량 등등 보면 되는데, 영업이익률 자체로 보면은 지금 육에서 칠 퍼센트까지 올라왔죠. 어, 이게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이것만 유지해도 거의 이 같은 동종업계의 영업이익률 중에는 최상이에요, 진짜. 그렇기 때문에 코스모화학은 영업이익률이 높은 종목은 알아서 돈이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마진이 좋거든요. 그러면 다른 이차전지 종목들이 다 코스모화학으로 몰리는 순간이 올 건데 그게 얼마 안 남았다는 거죠. 당연히 담아놔야 되죠. 지금부터 여러분 단타로 하시면서 하다가 슈팅 나올 때 이 패턴 수급을 정확히 포착을 해야 되는데 다들 이 포착을 정말 못해요, 진짜. 답답할 정도로 못하세요, 다들. 이거 보면은 이제 이 매수가 훨씬 많은데도 불구하고 보세요, 지금도 매수가 훨씬 많은데 지금 떨어지잖아요. 이러면은 안에서 강제적으로 주가를 누른다는 얘기거든요. 여러분들 공포 유발을 해서 물량을 나온 거를 다 지금 세력들이 매집을 하는 구간입니다. 이러면은 조, 곧 슈팅 나온다는 얘기예요.
이런 포착 지점을 수급표를 보면서 확인해야 되는데 그걸 다들 못 하시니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제 카톡방 만들어 놨잖아요. 코스모화학 매매방 만들어 놨으니까 여기서 신소재도 같이 매매를 하니까 여기 들어와셔가지고 저와 함께 매매를 같이 해보자는 거예요. 지금 방에 있으신 분들은 하는 말 뭔지 알아요? 삼 일 정도 지났는데 아니 주식이 이렇게 쉬웠는지 모르겠, 몰랐어요. 진짜 다들 주식 쉽대요. 지금부터는 제가 하는 말대로 그대로 하니까 진짜 그대로 되니까. 이런 것만 보면은 우리나라 주식이 좀 개판 시장 맞아요. 세력들도 존재하고 작전도 난무하고 이런 시장이 맞는데 이런 시장에서 안 당하려면은 이거에 맞는 투자 방법을 택해야 되는데 다들 모르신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오픈해 둘 테니까 여기에 코스모 이 세 글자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 코스모화학 어, 이 카톡방 있잖아요. 이 코스모화학 매매방에 제가 초대를 해드린다니까요. 들어오셔가지고 저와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 삼십 분까지 함께 매매를 해요. 어, 함께 매매를 하면은 여러분들 진짜 이제부터 계좌가 달라질 겁니다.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주식이 정말 쉬웠어라는 말을 삼 일 만에 나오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뭐 이런 세력 매집주 관련해서는 이것만 하는 게 아니라 뭐 이브이 첨단 소재도 같이 하고 하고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진짜 한번 매매를 한번 제대로 해보세요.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하던 주식은 주식이 아닙니다. 그냥 뭐 노름판이에요, 노름판. 그래서 어 제가 초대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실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코스모 어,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초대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저와 함께 매매해봐요. 코스모 화학으로 수익 어떻게 뽑는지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어려운 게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폐배터리도 아직 삼 년 남았지만은 세력들은 이걸 신경 안 써요. 이거에 대한 호재를 터뜨리면은 알아서 갑니다. 자, 여러분들 뉴스에다가 이 코스모 화학이라고 쳐보셨어요? 어, 네이버 검색창에 코스모 화학 치면요, 지금 뭐 없어요. 나온 게 없어요. 지금 진짜 아무것도 안 나와요. 아무것도 안 나온 거를 왜 지금 말씀을 드리냐. 제가 아무것도 안 나올 때 사야 돼요, 여러분들. 나오고 사면요 이미 차트는 이 위에 올라가 있습니다. 안 나올 때가 제일 사기 적깁니다. 반대로 생각하셔야 돼요. 항상 여러분들 이 뜨는 거 보고 사니까 늦고 얼마 먹지도 못하고 이제 탑승하는 내려오는 차트만 걸리고 이런 걸 반복하시는데, 정말 이 주식의 꿀팁은요, 정말 조용할 때 사야 돼요. 그리고 그때 사고 시간 지나면 다 알아서 오릅니다. 근데 코스모화학 같은 경우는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확실하기 때문에 금방금방 갈 수밖에 없고 하루 등락폭도 어느 정도 되기 때문에 단타로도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수익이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릴게요. 아무튼 코스모화학 그렇게 어려운 종목 아닙니다. 어, 저와 함께 하시면서 어떻게 매매할지 한번 배우시고 이제부터 여러분들도 배우셔서 남들한테 알려줘야 될 거 아니에요. 주위 분들에게. 그래야지 여러분들의 어깨가 힘이 들어가고, 나 아니면은 여러분들은 주식을 이제 못한다라는 사람들에게 맨날 연락 올걸요. 여러분들도 그 자만 이 그런 거 한번 취해보세요. 이 사람들이 나에게 물어보면 내가 진짜 고수다 이렇게 돼야 될 거 아니에요, 진짜.
인정받아야죠, 주위에. 그래서 어, 저로 인해서 한번 그렇게 돼보셔라 라고 말씀드릴게요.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은 위에는 제 전화번호, 이게 자 코스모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확인하고 어, 제가 초대 링크 보내드릴게요. 어려운 거 없습니다. 진짜 삼 일만 같이 있어보세요. 저랑 주식이 쉬었어라는 말 나오게 해드릴 테니까. 자, 우선 이제 뭐 오늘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최대한 물량 홀딩 해주시고 사만 팔천 원, 칠천 원 밑으로는 웬만하면 안 떨어질 거예요. 세력의 평단가 다 와가니까 세력의 평단가에 비슷하게 사야지 우리가 가장 싸게 사서 올릴 수 있는 가장 최적의 어, 매수 타점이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